할로, 진조입니다. 자, 오늘은 헤드업 평영 총정리인데요. 자유형에서부터 뭐 접영까지 전부 다 하시는 분들도 헤드업 평영 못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. 완전 기초부터 콤비네이션 동작까지 이 영상 하나 보시면 잘 하실 수 있게 진짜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기본 자세인데요. 킥판 두 개를 앞에 이렇게 놓으시고 얼굴을 든 상태에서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것부터 연습하실 거예요. 우리가 얼굴을 들게 되면 다리는 살짝 가라앉아요. 이 상태에서 유지하면서 가는 연습을 할 거예요. 턱이 수면에 걸쳐져 있으셔야 돼요. 이 턱이 수면에서 벗어나면 그냥 가라앉는 거예요. 머리가 들리면 그냥 몸은 가라앉는 거예요. 이 수면이 턱에 걸쳐져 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하는 것부터 연습할 거예요. 자, 일단 안 되는 동작인데요. 숨을 쉬려고 내 머리를 과도하게 들게 되면 그냥 몸이 전체적으로 다 가라앉습니다. 이렇게 몸이 가라앉게 되면은 발차기를 아무리 세게 차도 앞으로 안 나갑니다. 그러니까 헤드업 평영을 할 때 막 가라앉는 분들을 보면은 머리가 많이 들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들면 무조건 가라앉는 거예요. 자, 머리를 들면 다리는 살짝 가라앉죠. 자, 지금 발차기는 물 안에서 차고 있죠. 자, 이 상태에서 턱은 수면에 맞춰주시고 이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가는 겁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막 up down이 생기지 않게 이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하면서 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이 동작이 편해질 때까지 연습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발차기입니다. 다리가 가라앉은 상태에서 이제 킥을 찰 건데 발차기 때문에 몸이 계속 가라앉는 경우가 많아요. 하면 안 되는 경우는 킥을 찰 때 다리를 빨리 당겨와요. 이렇게 빨리 당겨오게 되면 우린 물을 절로 차서 앞으로 추진력을 만들고 떠있는 상태를 계속 유지시켜줘야 돼요. 확 갖고 오게 되면 물이 여기로 와요. 브레이크가 걸립니다. 바로 가라앉기 시작하는 거예요. 갖고 올 때는 천천히 갖고 오셔야 돼요. 천천히 찰 때 힘있게, 천천히 찰 때 힘있게, 천천히 갖고 와도 내 몸이 막 욱 가라앉지 않습니다. 그 다음에 계속 가라앉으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냐면 쭉 해서 앞으로 가게만 킥을 차주시면 되는데 계속 뜨려고 뜨려고 차는 거죠. 뜨려고. 뜨면 가라앉는 거예요. 이거 영상 한번 볼게요. 평영이나 헤드업 평영할 때 이 실수하는 분들이 정말 너무 많습니다. 킥을 차려고 할 때 확확 갖고 오세요. 이렇게 다리를 확 당겨버리면은 브레이크가 딱 걸리면서 속도도 안 날 뿐더러 몸이 그냥 그때부터 가라앉기 시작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확 당겨버리게 되면은 킥을 찰 때 온전하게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진짜 좋은 게 하나 없습니다. 그 다음은 킥을 뜨려고 차는 겁니다. 이거는 내 몸은 잘 뜨겠지만 앞으로 잘 안 나갑니다. 그리고 뜨고 가라앉고 뜨고 가라앉고 하기 때문에 얼굴이 이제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. 앞으로는 잘 안 나가고 힘이 금방 빠져버려요. 제가 정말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다리를 천천히 갖고 와도 내 몸이 그렇게 확 빠지지 않아요.
그리고 이렇게 천천히 갖고 오게 되면 다리가 편안한 상태로 오게 돼서 킥을 찰 때 더 온전하게 힘을 잘 쓸 수 있습니다. 보세요. 지금 천천히 갖고 와도 몸이 그렇게 팍 죽지 않죠. 가라앉긴 가라앉아도 아주 천천히 가라앉습니다. 갖고 올 때 가라앉는다고 또 급하게 킥을 차는 게 아니라 천천히 갖고 와서 다시 킥을 차면 다시 쭉 앞으로 나가면서 잘 뜹니다. 그러니까 항상 발을 완전히 편안하게 천천히 갖고 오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. 이제 손동작인데 우리가 평영을 할 때는 outswim으로 물을 잡고 가슴 앞에 딱 모아주죠. 헤드업 평영은 고개를 든 상태를 그냥 유지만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. 올리고 하면 또 가라앉는 겁니다. 큰 원으로 쓸 게 아니고 요 앞에 이 반원만 쓸 겁니다. Outswim 하고 그대로 inswim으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거예요. Outswim, inswim, outswim, inswim. Outswim 하면은 내가 뜬 상태가 계속 유지가 돼요. 돌아오면서도 inswim으로 내가 뜨는 상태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거예요. 안 되시는 분들이 outswim만 계속 쳐요. 돌아올 때는 젓질 않아서 바로 가라앉으니까 또 빨리 들어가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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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팔에 힘 다 빠지고 또 가라앉는 겁니다. 그리고 또 올라오려고 하죠. 계속 up down up down 하면서 가라앉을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이 outswim inswim 하실 때는 넓게 연습하세요. 넓게. 너무 막 좁게 좁게 하려고 하셔요. 팔을 많이 써야 됩니다. 넓게 해야 여유도 생기고 물을 많이 느낄 수 있어서 부력이 잘 유지가 됩니다. 자, inswim, 안으로 젓는 동작이 없고 바깥으로만 계속 젓는 동작입니다. 이렇게 되면 계속 뜰 수는 있어요. 근데 팔을 많이 써야 돼요. 팔이 금방 지쳐버려요. 25m 한 번만 가도 팔의 힘이 다 빠져버립니다. 자, 그 다음은 물을 누르는 경우인데요. 눌렀으니 몸은 잠깐 뜨겠지만 바로 가라앉습니다. 아까도 얘기했지만 up down이 심해지면은 앞으로도 잘 안 나가고 같은 거리를 수영을 해도 체력 소모가 심합니다. 그리고 이거는 그냥 헤드업 평영이 아니에요. 일단 팔은 내 어깨 넓이보다 더 넓게 해주세요. 자, 잘 봐야 될 게 inswim입니다. 바깥으로는 다 잘해요. 우리가 안으로 들어올 때도 저어주고 있죠. 그렇게 해서 내가 뜨는 거를 계속 유지해 주는 겁니다. 팔 모양은 반원을 쓰는 걸 한번 보세요. 큰 원을 쓰지 않죠. 반원만 쓰고 그 다음에 한 번 젓고 들어온 다음에 그 다음 동작을 급하게 들어가지 마세요. 천천히 저으세요. 천천히. 중요한 거는 이 상태를 계속해서 유지해 주는 게 중요한 거예요. 막 뜨려고도 하지 마시고 그대로 가야 됩니다. 자, 이제 손, 발을 같이 할 건데 헤드업 평영은 경영의 평영 영법이랑은 타이밍이 좀 다릅니다. 두 가지 스타일이 있어요. Outswim, inswim 할 때 같이 접혀질 겁니다. 근데 천천히 갖고 오셔야 돼요. 하고 여기서 스타일이 두 개가 나눠지는 게 하나, 찌르면서 차는 거예요. 하나, 찌르면서. 요 스타일이 있고, 하나, 여기까지 똑같아요. 찌르고 킥이에요. 하나, 글라이딩하고 킥. 하나, 글라이딩하고 킥. 요렇게 두 스타일이 있어요. 이 헤드업 평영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하나, 킥, 하나, 킥, 이렇게 동시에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여유도 생기고 앞으로 추진력이 잘 나가서 부력이 잘 유지가 되면 하나, 킥, 하나, 킥. 먼저 찌르고 킥 하시면 되세요. 정답이 없습니다. 뭐 자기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세요. 첫 번째 스타일인 찌름과 킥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. 자, out sweep, in sweep을 하면서 다리를 접고 찌르면서 차는 거예요. Out sweep, in sweep을 하면서 다리를 천천히 갖고 오고 그 다음에 찌르면서 킥을 동시에 하는 겁니다. 손으로는 내 몸이 떠 있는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서 그 다음 다리를 갖고 오고 찌르면서 킥을 쭉 해주세요. 그러면 추진력이 생기면서 내가 계속 잘 떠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손을 먼저 찔러 놓고 글라이딩을 만들어 놓고 킥을 차는 겁니다. 똑같습니다. Out sweep, in sweep을 하면서 다리를 갖고 오고 찔러 놓고 킥을 차는 거예요. 이건 평영영법이랑 좀 비슷한데 글라이딩을 좀 길게 갖고 가고 싶은 분들은 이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. 다리가 다 준비돼 있어도 조금 참으세요. 다 찔러 놓고 그 다음에 킥을 쭉 차주는 거예요. 두 개 중에 정답은 없습니다. 다 연습해 보세요. 헤드업 평영은 잘하고 싶은데 못하는 이유는 하나입니다. 연습을 안 해요. 연습을 자주자주 해주셔야 돼요. 한 달에 한두 번 했다고 이거 늘지 않습니다. 여유가 생기지가 않아요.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으로 계속 연습해 보세요. 평영도 잘하시고 하면은 진짜 금방 됩니다. 또 연습 방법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여유롭고 편안한 헤드업 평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수!